감사합니다. THE시저입니다. 금요일의 장은 역시나 상승으로 마무리. 계속적으로 잘 나가다가 장 막판에 약간 트럼프가 중국 시장 개방하지 않으면은 관세 철회 안 할 것, 이러한 트럼프의 또 개소리를 딛고서 그래도 그냥 상승으로 마무리. 결국에 장중 최고점 부근으로 마무리가 되었다. 그렇다고 하면은 이제 트럼프의 개소리가 통하지 않는다. 이건 아니지만 시장이 내성이 생겼다. 그 내성이 생긴 이유는 최근 영상에서 계속적으로 말씀드린 돈의 흐름이 바뀌었다. 돈의 흐름이 바뀌었기 때문에 그 밀고 들어오는 밀물의 돈의 흐름을 트럼프의 개소리로 막기는 이제는 좀 쉽지 않아졌다. 그래도 관세 전쟁이 끝났다고 보기는 어려우니까 긴장은 좀 하고 있어야겠죠. 그리고 오늘 나온 뉴스로는 트럼프 젤렌스키와 충돌 2달 만에 독대 러 제재할 수도. 러시아와 중국 계속적으로 트럼프와 충돌이 있을 듯 하고요. 어쩔 수가 없죠. 중국과 러시아는 미국의 적이니까 계속적으로 충돌할 수밖에 없어요. 만약에 요거는 좀 잘 들으셔야 돼요, 여러분이. 만약에 중국과 러시아와 미국의 확실한 합의 또는 확실한 해결 뭐 요런 게 이제 뉴스로 나온다. 그러면은 증시는 이미 많이 올라와 있을 것이다. 그러니까 항상 주식은 불확실성에서 저점에서 잡아야 되는 것이죠. 이미 모든 악재가 소멸된 후에는 그때는 늦는다. 공포지수는 35, 풋앤콜옵션도 0.80. 말씀드렸잖아요. 우리가 주식을 사야 될 때는 공포지수 최소한 피어의 구간, 익스트림 피어에 사면 좋고 피어의 구간, 그리고 풋앤콜옵션 0.80 이상의 구간, 이상의 구간, 이때 주식을 사게 되면은 약간의 스윙 존버의 단가로 잡으실 수가 있는 것이고 좀 버텨볼 수 있는 단가로 잡으실 수가 있는 것이고, 그 밑으로 이제 내려간다, 풋앤콜옵션이 내려간다, 또는 공포지수가 뉴트럴 또는 그리드로 간다. 그러면은 주식은 굉장히 상승을 계속적으로 한다는 의미니까 이런 낮은 단가에서 낮은 매크로의 상황 그리고 보조지표의 상황에서 잡으신 물량은 이때 편안하게 홀딩을 하면 되는 것이고, 이때의 매수를 놓치셨더라도 이때 주식을 하면 안 되는 것이냐? 그것은 아니죠. 이때는 단기 매매, 단타 매매를 적극적으로 해봐야 되는 것이죠. 주식을 사면 안 되는 순간은 그 어디도 없고 주식은 항상 살 수가 있어요. 단지 매매 방법, 단타냐 스윙이냐 뭐 장투냐 매매 방법만 달라질 뿐입니다. 현재 상황은 괜찮고요. 풋앤콜옵션 더 내려가야지. 키움전사의 주간 동향을 보면은 금요일에 테슬라 인버스, 테슬라 인버스를 키움전사가 샀다. TSLQ, TSDD, TSLG. 테슬라 인버스도 종류가 굉장히 좀 많은 것 같은데 종류별로 다 샀다. 키움전사는 중장기적으로는 잘 모르겠으나 단기적으로는 굉장히 청개구리 같은 매매를 한다. 감사합니다. 주간 순매수도 보면은 soxl가 1위를 마크해주고 SQQQ 3위, TSLQ 4위. 키움전사는 왜 이럴까요? 감사합니다. 다음 주 어닝 발표. 다음 주는 스슬라, 쓰레기의 테슬라라고 불리는 WM. 굉장히 좋은 종목이에요. 저도 예전에 2001년부터 장투를 좀 하다가 좀 때려친 종목이긴 한데 장투를 좀 할 걸 그랬어요. WM 굉장히 좀 좋은 종목이고요. 장기적인 우상향의 종목 WM 웨이스트 매니지먼트 실적 발표가 있고요. 화요일에는 코카콜라, 화이자, 그리고 비자, 스타벅스. 화요일에는 조금 쉬어가는 날이 아닌가. 그리고 수요일부터 본격적인 빅테크 실적 발표가 시작된 것입니다. 마이크로소프트, 메타, 로빈후드, 퀄컴을 시작으로 목요일에 아마존, 애플. 다음 주 초반에 월요일과 화요일에 조금 눌리더라도 수요일과 목요일에 빅테크 실적 기대감으로 상승을 해줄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다음 주 초반에 월요일, 화요일에 조금 눌리면은 어쩌면 추매의 기회가 될 수도 있겠다는 생각입니다. 다음 주 주요 일정입니다. 월요일에는 별 일정이 없고요. 화요일에 미국 졸트 구인 이직 보고서. 제가 졸트를 항상 눈여겨보는데 졸트가 주가에 긍정적인 영향을 끼쳐준 적이 크게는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수요일에는 미국 1분기 GDP, 그리고 3월 pce 개인 소비지출 물가지수. 최근 들어서는 물가 지표가 좀 잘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증시는 계속적으로 내렸는데 이제는 물가지수가 좀 잘 나오면은 주가가 상승할 수 있는 동력이 될 것 같습니다. 목요일에는 근로자의 날 휴장, 한국 휴장이고요. 일본의 금리 결정, 일본의 금리 결정은 계속적으로 좀 금리 인상을 할 수 있는 가능성은 높다고 언론에서는 그러는데 일단은 요번에는 이전과 동일한 동결의 결과로 시장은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동결이 나오면 일단은 뭐 다행이고요. 그리고 금요일에는 4월 고용보고서, 나스닥 1배지수 QQQ 차트 주봉입니다. 4월 4주차는 6.41% 엄청난 상승이죠. 급락을 하다가 상승, 그리고 다시 하락, 그리고 다시 상승. 전주의 음봉을 잡아먹는, 완벽하게 잡아먹는 상승 장악형의 캔들. 굉장히 지금 상황이 반전이 돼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주봉의 중앙 이평선 20선이죠. 20선이 내려오고 있는 형국이기 때문에 아직은 상승장이다. 섣불리 당연히 예단할 수는 없지만 주봉 이평선까지의 거리는 마이너스 5%. 아무리 하락장이어도 22년과 같은 하락장이어도 주봉의 이평선 터치하러 올라갔다가 다시 내린다. 터치하러 올라갔다가 다시 내린다. 터치하러 올라갔다가 다시 내린다. 터치하고 지지받고 상승하고 다시 지지받으면 상승장. 18년 미중 무역 전쟁 때도 아무리 내려도 주봉 이평선은 터치를 한다. 이때 뭐 다시 내리든 뭐 오르든 이 당시에 주봉에서는 알 수 없지만 주봉은 터치를 하러 간다. 현재 주봉의 이평선 5% 정도 남아있고 주봉의 이평선이 계속적으로 시간이 가면 갈수록 내려올 거고 캔들이 올라가고 주봉의 이평선은 터치할 거다. 상승을 보고 있습니다. 지금이 여전히 하락장인지 맞고 떨어져서 저점을 갱신할 수도 있겠죠. 뭐 미래는 아무도 모르는 거니까 그 누구도 속단할 수는 없겠죠. 하지만 내려오고 있는 주봉의 이평선을 이제 만나러 갈 파동의 턴, 만나러 갈 차례. 롱의 보조지표 주봉입니다. Stochastic K값이 D값을 아래에서 위로 터치. 저번 주에는 거의 터치를 할랑말랑 하는 순간이었죠. 그리고 주 초반에 stochastic K값이 D값을 주봉상 터치를 했었죠. 통상적으로 아래에서 위로 터치를 하게 되면은 약간의 좀 추가적인 상승이 일어날 가능성이 크고요. 주 초반에 터치하자마자 누구보다 빨리 멤버십 텔레그램에 말씀을 드렸고요. 차트를 계속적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변곡의 지점에서 누구보다 빨리 멤버십 텔레그램에 알려드린다. 이제는 터치를 하고 약간 올라간 상황, 그리고 역시나 상승 장악 캔들이 S&P와 나스닥에서 나온 상황이고, 다만 다만 일목균형표를 아직 돌파하진 못했다. 일목균형표만 돌파하면은 굉장히 좀 가파르게 더 올라갈 수가 있게 되는 상황이고요. VIX 지수입니다. VIX 지수가 계속적으로 내려간다. 하지만 아직 이평선은 꺾이진 않았어요. 하지만 이제 이평선을 다시 맞으러 올라간다 하더라도 맞고 떨어지게 될 것 같은 차트. US100 나스닥 지수 일봉입니다. 하방 채널 돌파까지는 0.7% 파란색 상단, 파란색 하단, 하방 채널을 돌파할 때까지는 0.7%. 그리고 굉장히 강한 저항선이죠. 일봉 201선, 201선까지는 3.7%. 많은 차트를 보는 사람들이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201선이 강한 저항선이 될 것이고 201선에서 맞고 떨어질 것이다. 저도 약간 그 view에 동의하는 바고요. 그런데 어쨌든 간에 아직도 201선을 터치하려면 3.7% 정도, 201선 조금씩 내려오고 있으니까 시간이 감에 따라서 3.5%, 4% 이렇게까지 간격이 좁혀질 수는 있겠죠. 결론은 뭐냐? 추가적인 상승이 아직도 많이 남아있다. 긍정적인 상황입니다. 2018년 미중 무역 전쟁도 파란색 선 201선을 명확하게 맞고 떨어졌잖아요. 여기서도 명확하게 맞고 떨어졌다. 여기서는 맞고 지지하니까 계속적으로 이제 상승장으로 이게 턴했어요. 일단은 그래서 우리가 투자를 함에 있어서 201선은 굉장히 중요하다. 현재의 자리가 여기일지 여기일지 뭐 둘 중에 하나겠죠. 알 수 없는 거죠. 미래를 갔다 와보지 않았기 때문에 여기인지 여기인지 우리는 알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단기 성향의 트레이더라면 201선 근처에 오면은 약간 좀 물량을 줄이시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만약에 지금이 여기였어. 그렇다고 하면 물량을 약간 줄였다가 201선 안착을 확실히 한다고 하면 다시 사면 되니까, 이 공간에 이 레인지가 그렇게 크진 않으니까 어차피 단기 트레이더라면 그렇게 하는 것이 좋고, 장기 투자자라면 그냥 뻗치기 들어가는 거죠. 될 대로 되라. 내리면 더 산다. 내리면 thank you 하고 더 산다. TQQQ, TQ도 21선은 약간 돌리진 못했으나 굉장히 좀 좋은 흐름. 만약에 조정이 와서 21선 지지하면 상승. 이제는 하락의 채널, 가파른 하락의 채널을 옆으로 이탈하고 추가적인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긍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엔비디아, 나스닥의 대장주가 조금 지지부진하다. 엔비디아는 하락의 채널 가까스로 터치만 해준 상황이고요. 일단은 추가적인 상승을 좀 보고 있긴 한데 많이 약하다. 반도체는 단기 고점들을 이은 파란색 선, 이 파란색 선 돌파를 했죠. 저희 구독자분들께서는 soxl X 1배보다 soxl의 투자자가 더 많으시니까 soxl로 봐드린다고 하면, soxl 같은 경우는 초장기 내려오고 있는 검정색 선, 이 검정색 선에 닿는 지점 계속적으로 내려오고 있기 때문에 시간이 갈수록 그 닿는 지점은 낮아질 것이고요. 현재 14달러 후반에서 15달러 정도까지는 좀 반등의 기미가 있지 않겠느냐. 그 상황에서 21선을 돌리게 된다고 하면, 돌파하면은 이제 최대 한 17달러까지도 보이긴 한다. 그런데 soxl의 차트를 보는 것은 크게 의미는 없고, 반도체로 봤을 시 반도체가 검정색 선 205달러, 205달러를 이탈하고 다시 한번 205달러를 뚫지 못하고 쫙 끝나버렸죠, 반도체가. 그러면 이제 여기서는 무조건 초장투가 아니라고 한다면 반도체는 이별을 고해야 된다. 여기까지 오르는 것도 굉장히 많이 오르는 거예요. 만약에 추후에 여기까지 오르면은 여기는 굉장히 강력한 저항이 될 것이다. 반도체의 비중을 줄여야 되는 시기. 테슬라가 금요일에 엄청난 상승을 해주었습니다. 일단 저는 장이 시작하기 조금 전에 멤버십 텔레그램으로 TSLL은 이미 수익권으로 보유 중이기 때문에 신규로 TSLT를 샀다. 일단 샀고 테슬라가 추가적으로 하락을 보인다고 하면 한 두세 번 더 사겠다라고 말씀드렸죠. 일단은 샀다. 중요한 건 샀다는 게 중요한 거죠. 테슬라의 단기적인 4시간 봉이 상승 추세로 돌아 나왔다 라고도 말씀드렸고요. 텔레그램으로. 상승 추세로 돌아 나왔기 때문에 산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까지 많이 오를 줄 몰랐죠. 한 19% 정도, 한 20% 정도 오르면서 종가 마무리를 해주는 모습. 저 같은 경우는 불타기를 조금 하기 싫어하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TSLL 같은 경우는 수익권으로 보유 중이기 때문에 추매는 하고 싶은데 테슬라 같은 경우는 두 배 레버리지 종류가 두 가지가 있잖아요. 그래서 TSLT를 샀던 것입니다. 어쨌든 테슬라의 주봉으로 보면은 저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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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점을 이은 이 검정색선 지지선이었죠. 주봉의 지지선. 지지선을 이탈을 하자마자 계속적으로 하락세가 이어지면서 하락을 하다가 금요일에 급반등으로 주봉의 지지선까지 올랐다. 오를 수 있는 최대 폭을 올렸다고 봅니다. 주봉의 저항선까지 올랐다. 뭐 로보택시의 호재로 올랐다고는 하는데 이 상승은 세력이 올린 겁니다. 뉴스는 그냥 거들 뿐. 그것도 말씀드렸습니다. 테슬라가 최대 오늘 오를 수 있는 가격은 285달러다. 정확하게 그때가 저항선이니까요. 우리가 차트를 공부해야 되는 이유죠. 어쨌든 간에 테슬라 같은 경우는 현재 21선 평평하게 만들고 있고요. 너무 많이 올랐으니까 약간의 좀 조정이 나올 수도 있겠다라고 봐주시는 게 좋습니다. 단기적인 보유자의 영역권으로 들어섰다고 보고 있으며 보유자분들은 일단은 뭐 수익 실현을 하고 싶으면은 익절은 언제나 오르니까 수익 실현을 하시되 그래도 평단을 좀 낮게 잡으신 분들은 홀딩을 해봐도 좋지 않겠느냐. 테슬라가 지금 현재 201선, 파란색 201선, 현재 오늘자 기준으로는 291달러 정도가 보여주고요. 만약에 뭔가 추가적인 호재가 터져서 이 강한 이 매물대, 이 강한, 굉장히 강한 매물대죠. 굉장히 강한 매물대를 뚫을 수 있는 가능성이 생기는 단가가 291달러입니다. 291달러를 향후에 도달한다. 그러면은 그때는 상반길이 열리게 되는 거죠. 중요한 단가입니다. 291달러. 물론 다음 주에 바로 뚫어줄 거라고는 좀 쉽지 않지 않겠느냐. 좀 횡보를 하면서 매물대, 굉장히 오랫동안 테슬라를 홀딩했던 이 강홀더들의 이 매물대, 이렇게 오랫동안 버텼는데 고통스러웠던 사람들은 이제 본전에 던질 것이고요. 완전 강성 테슬람들은 홀딩을 할 것이고요. 그런데 생각보다 강성 테슬람들이 그렇게 많진 않을 거예요. 사실 그냥 스쳐가는 거쳐가는 어쩌다가 들어와서 물려서 고통받은 사람들, 그 사람들이 대부분이죠. 그래서 이 부분, 현재의 부분부터는 굉장히 센 저항이 있을 것이다 라고 보고 있으며 그것도 물리치고 테슬라가 291달러를 넘겨준다고 하면은 우주로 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이때의 매물대는 많으나 이때의 매물대는 그렇게 많지 않거든요. 시간은 좀 걸리나 평단이 낮은 사람들은 조금 더 고통을, 재미없는 구간을 견뎌볼 필요가 있겠다. 어쩌면 올해 최고의 수혜주가 테슬라가 될 수도 있겠다.
라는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테슬라와 TSLL, TSLT 종류별로 다 갖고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여차하면은 그 중에 한 개는 수익 실현을 하려고 종류별로 다 갖고 있습니다. 저는 테슬라만 아니거든요. 저는 목적은 무조건 돈을 버는 것이다. spy 일봉입니다. S&P spy 추세선을 돌파. 상당히 좀 긍정적이고요. 숏의 보조지표. 숏이 stochastic K값이 D값을 아래에서 위로 터치를 했는데 4월 9일에 장대 음봉이 보조지표를 이상하게 만들었다. 그것을 믿고 있었다. 그대로 되네요. 그러나 이제 볼린저 밴드 하단까지 좀 얼마 남지 않았다. 계속적으로 숏이 내리진 않겠죠, 당연히. 언제나 주식은 파동을 그리면서 오르락 내리락 하기 때문에. 키움전세숨에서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테슬라 숏으로 좀 몰리고 있는 상황. MSTG도 보이고요. 감사합니다. 키움전사. 코인의 공포지수는 60일. 코인베이스 일봉입니다. 코인베이스 볼린저 밴드를 찢고 있는 상황이지만 하방 지지선 파란색 선을 이때 강하게 장대 음봉으로 이탈했던 이 빗각에 하방 지지선까지는 이제 조금밖에 남지 않았다. 조금 이제 단기적인 조정이 나올 수도 있겠다라고 보시는 게 좋죠. 파란색 선은 한 218달러. 그 후에 약간의 이제 조정이 와도 이제 상승 추세 지지선 딛고서 다시 한번 돌파 try 하면은 추가적으로 last dance LD 볼 수 있겠죠. 당장 막바로 이렇게 올라가면 더 좋겠으나 우리는 항상 시나리오를 그리면서 주식을 해야 되기 때문에 만약에 코인베이스를 보유 중인데 그리고 수익 중인데 추가적으로 매수를 고려하시는 분들은 욕심을 버리고 저항선에서 약간 분할 익절 그리고 추가적으로 상승을 하게 되면은 그냥 가지고 있는 것만 드시는 거고, 만약에 하락이 와서 지지선에서 조금 지지를 받는다 그러면 여기서 팔았던 것을 다시 추매를 해서 들고 간다. MSTR 상당히 추세가 좋네요. MSTR 하방 지지선을 돌파하는 그림. MSTR은 당연히 비트코인과 똑같은 무빙이기 때문에 비트코인과 같이 봐야겠죠. 비트코인 오늘 조금 어제도 주말 동안에 굉장히 좀 지지부진하게 좀 좋지 않은 상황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러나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상승 추세선, 상승 추세선이니까 201선도 돌파했고 121선도 돌파하는 상승의 추세. 내려와도 뭐 지지받을 거예요. 지지받고 다시 한번 상승할 것 같다. 비트코인은 홀딩한다. 비트코인이 이제 완벽하게 상승 채널까지도 돌파하는 overshooting을 보이면은 매도해야겠죠. 근데 비트코인은 현재 문제가 없다. 게더리움 빨간색 선 굉장히 오랫동안 반전을 꾀하려다가 실패하고 급락을 맞았던 빨간색 선에 다시 한번 try를 하고 있다. 개인적으로 게더리움이 빨간색 선을 넘기고 이렇게 좀 안착을 하고 하방의 채널 검정색 선, 검정색 상단선 여기까지 조금 돌파를 해주면은 가능성이 조금 생긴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러려면은 여전히 비트코인이 많이 올라줘야겠죠. 게더리움. 그래도 다행인 것은 21선이 좀 단기적으로 조금 돌아가고 있다. 게더리움이 좀 하락을 한다. 21선을 좀 지지받는다. 여기서 매수를 한번 고려해볼 만 할 것 같습니다. 더 시저스 멤버십의 찐찐님, 이스님, 루피나님 새롭게 후원 및 멤버십 가입해 주신 모습이고요. 굉장히 감사드립니다. 제가 유튜브를 진짜 열심히 하고 만들고 있거든요. 그런데 이 조회수만으로는 사실상 유튜브를 안 하는 게 나아요. 유튜브를 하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조회수가 안 나오기도 하고요. 조회수로 벌어들이는 돈은 너무 창피해서 말도 못하고요. 그래도 이렇게 후원 및 멤버십 가입해 주시는 분들이 있어서 계속적으로 유튜브를 해보려고 합니다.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장교 멤버십이나 뭐 UDT 멤버십이나 변곡의 자리 누구보다 빨리 캐치해서 말씀드리고 있고요. 주식을 함에 있어서 실시간으로 변곡의 자리와 실시간 차트를 보는 것은 제 개인적으로 봤을 때 굉장히 중요하다고 봅니다. 그러나 차트를 볼지 않은 사람들도 그 순간을 캐치하는 것은 상당히 좀 어렵고요. 그러나 저는 굉장히 차트를 자주 보기 때문에 그것을 빨리 캐치해서 먼저 알려드린다고 보시면 되고요. UDT에서는 계속적으로 단타를 치고 여러분들께 소소한 수익을 같이 공유 드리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고정 댓글 링크를 확인해 주시고요. 잠자는 동안에도 돈이 들어오는 방법을 찾지 못한다면 당신은 죽을 때까지 일을 해야만 할 것이다. 워렌 버핏. 다음 주도 주봉이 많은 상승도 아니고 한 1% 이상의 상승만 보여줘도 이제는 미장이 정상으로 돌아왔다고 판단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정상으로 돌아왔다라 하면 이제는 미장이 끝없이 올라간다. 그건 아니고 점차 우상향으로 간다. 내려도 지지받고 오르고 그런 점차 우상향으로 간다. 그렇게 이해해 주시면 됩니다. 남은 주말 잘 보내시고요. 그럼 전 끝까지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